그 다음 자, 유형 백육십구 번 별표 많이 칩니다.
저거 좀 이상한데.
아, 그 책번호하고는 조금 다릅니다. 자, 기울기와 한 점을 준 경우의 직선의 방정식. 자, 딱 구하는 거는 아주 쉽습니다. 아주 쉬운데 그 요 공식들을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. 왜 기억을 해야 되는가 하면 다른 문제 풀 때 이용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임마는 나중에 저 이 학년 가서 미분 부분에 가서 또다시 사용을 해야 돼. 미분에서 사용하는 거는 절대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. 알겠지? 자, 시작합니다. 직선식을 구해야 되는데 첫 번째 임마는 장난입니다. 중학교 이 학년 문제. 기울기 주어지고 그 다음에 y절편이 주어진 직선. 그럼 자기 자리 다 잡아야 되는 거지. 기울기는 x 앞에다가, 그 다음에 y절편은 x 뒤에다가 적어주면 끝입니다. 알겠지? 그 다음 이 번이 중요한 겁니다. 기울기가 m이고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이 하나 주어지가 있을 때 직선 방정식. 다시 박스치고 절대 안 잊어먹도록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. 자, 예를 들어가 봅니다. 기울기 이, 그 다음에 삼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식 구해봐라 이랬습니다. 공식 몰라도 다 구해냅니다. 기울기 이니까 임마는 x 앞에 적어주면 되지. 이 엑스. y절편 모르니까 b라 놓고, 근데 임마 지난다 이랬으니까 지나는 점을 잡아야면 등식 성립하겠지? y 자리에 사 잡아였고 x 자리에 삼 잡아여가 b 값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. 마이너스 이. 금마 요 잡아야면 직선식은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나는 안 외울랍니다. 그럼 큰일 납니다. 외웁니다. 알겠지? 앞으로 이 방법으로 안 풉니다. 이거는 중학교 이 학년들이 뭐 점수 내려고 하는 기고 항상 요래 적습니다. 더 귀찮습니다. 이러면 더 쉽습니다. 그래도 이래 합니다. 알겠지? 자, 봅니다.
자, 기울기가 m이고 지나는 점이 엑스 원, 와이 원. 그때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지나는 점의 y좌표. 그 다음 우변에 기울기 적어주고 괄호치고 x 빼기 x좌표 요래 표현합니다. 됐습니까? 자, 봅니다. 일단 공식을 써봅시다. 임마가 m이고 임마가 엑스 원, 와이 원입니다. 다음 구하라는 직선식은 y 빼기 y좌표 사. 오른쪽에 기울기 적어주고 x 빼기 x좌표 요게 답입니다. 알겠지? 전개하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인데 임마 넘어와서 더하기 사이가 이거 나오는 겁니다. 됐지요? 더 귀찮지만은 꼭 기억해가 요래 합니다. 앞으로. 알겠지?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봅니다. 기울기가 m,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이 엑스 원, 와이 원. 그럼 일단 주어진 요 기울기를 x 앞에다가 씁니다. 그 다음에 뒤에 y절편은 모르니까 b답은 없습니다. 요마 찾아내는 거지? 지나는 점 임마 대입을 하면 되는 거지? 그래서 y 자리에 와이 원 들어가고 x 자리에 엑스 원 들어가고 더하기 b. 내가 찾는 거 임마니까 요거 넘어와서 빼면 되는 거지? 아까 숫자로 했던 거와 똑같습니다. 그래서 b 값이 와이 원 마이너스 엠 엑스 원 요만해. 이놈을 요 b 자리에 잡아야 하면 끝이지. 알겠지? 잡아야 했습니다. 잡아야 하니까 y는 엠엑스, 그 다음에 b 대신에 와이 원, 그 다음 마이너스 엠 엑스 원. 요 와이 원을 왼쪽으로 넘기고 남아있는 이놈을 m 뽑아낸 게 요 공식입니다. 알겠지? 꼭 기억해가 요걸 사용을 합니다. 됐습니까? 자, 사백삼십구 번 봅니다. 일 번 기울기가 이, 그래서 m값 이, 그 다음에 y절편이 마이너스 삼, y절편은 뭐? 뒤에 b값이지? b값이 마이너스 삼. 임마는 그냥 자기 자리에 이어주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y는 x 앞에 기울기, 뒤에다가 y절편 일 번다. 그 다음 이 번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일을 지나는 직선. 어, 공식 씁니다. 공식이 y 빼기 지나는 점의 y좌표 일, 오른쪽에 기울기 쓰고 괄호치고 x 빼기 x좌표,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요래 되는 거예요. 알겠지? 그래가 전개하면 끝입니다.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대 입만 넘어와서 마이너스 삼, 요게 이 번 답. 꼭 요 과정을 거칩니다. 알겠지? 그 다음 삼 번 x축하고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삼십. 그럼 임마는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예요. 기울기가 탄젠트 삼십. 탄젠트 삼십은 삼분의 루트 삼. 맞지요? 그래서 기울기 m 지나는 점 일 마이너스 이, 또 공식 씁니다. y 빼기 y좌표. 그래서 플러스 이, 오른쪽에 기울기 삼분의 루트 삼 x 빼기 x좌표 일 요래 되는 거예요. 귀찮아도 요 길로 갑니다. 됐지? 그럼 전개하면서 넘어가니까 삼분의 루트 삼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입만 넘어와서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이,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. 됐지요? 자, 사백사십 번. 자, 또 봅니다. 기울기가 이다 이랬대. 지나는 점은 이 점. 자, 그 직선하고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 이랬네. 일단 직선식 구합니다. 기울기와 지나는 점 y 빼기 y좌표, 기울기 이 적어주고 x 빼기 x좌표 플러스 일 요래 되네. 그래서 y는 이 엑스, 그 다음에 더하기 이, 입만 넘어와서 더하기 사. 이제 그림 그리면 되는 겁니다. 쉬운 겁니다. X축, 그 다음에 Y축. Y절편은 영 콤마 사, X절편은 Y에 영 잡아야 하니까 마이너스 이제 마이너스 이. 이 두 점을 지나는 요런 직선 이 말이. 구하라는 거는 요 삼각형의 넓이, 어, 밑변 이, 높이 사. 그래서 넓이 이분의 일의 밑변 높이 요래 되는 거예요.
일단 직선식 찾아내는 거 정확하게 공식 기억하는 거. 답을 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.